그럼 본인이 봤을 때 본인의 학생부는 지금 십 점 만점에서 몇 점일 것 같아요?
오 점 <laughs> 정도.
근데 선생님은 사실은 주고 싶어. 네, 안녕하세요. 유니브클래스 이유나입니다. 이제 기말고사가 끝나면 고이 학생들은 곧 삼 학년 수험생이 됩니다. 그래서 아마 많은 고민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오늘은 어떤 사연의 상담자분이 유니브클래스 입시 상담반을 찾아주셨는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금호고등학교 이 학년 재학 중인 신명관입니다.
저는 명관이 엄마 정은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그럼 어떤 고민이 있어서 입시 상담반을 찾아주셨을까요?
저는 아들한테 그 대입 정보를 많이 얻는 편이에요. 명관이가 얘기해주면 제가 이제 인터넷 검색을 통해서 정보를 얻는데, 명관이가 해주는 정보와 제가 직접 검색해본 정보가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서 어떤 게 맞는 건지 좀 전문가의 조언을 얻고 싶어서 왔어요.
그럼 명관 학생이 주로 혹시 어떤 정보를 알려주셨나요?
본인 내신을 경북대 화공과나 인하대 화공과를 학종으로 놓을 수 있다 얘기하는데, 제가 볼 때 검색 결과는 그렇게 또 아니더라고요. 아이의 말을 믿어야 될지 조금 <laughs> 고민이 됐어요.
아, 네. 아무래도 지금 어머님한테 어, 명관이가 입시 정보를 알려주다 보니 명관 입장에서는 어, 어머님이 이럴 때 좀 섭섭하다라고 느낄 때도 있을 것 같은데 어때요?
오히려 반대인 것 같아요. 어? 유튜브 많이 보고 했는데 부모님이 너무 많이 알고 계시면 거기에 대해서 <laughs> 싸움이 일어나니까 오히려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러면은 우리 명관이는 혹시 어떤 고민이 있을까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학종을 주전형으로 이제 생각 중인데 기타 과목 내신을 좀 안 챙겨서 이게 대학 가는데 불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두 번째로 이제 보고서 같은 거 학종 챙기려면 많이 써야 되는데 어려움이 좀 있어요.
왜 안 챙겼어요? 기타 과목을.
아, 안 챙기려고 한 건 아닌데 이제 좀 중요한 과목들 있잖아요. 그런 거 챙기다 보니까 약간 소홀해지게 되는 그런 게.
중요 과목과 그럼 비중요 과목을 내 기준으로 나누는 거예요?
아, 뭐 <laughs> 그런 건 아니긴 한데
아. <laughs> 예. 친구들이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이 과목은 중요하고 이 과목은 중요하지 않고, 물론 이제 뭐 계열의 적합성이라든지 전공의 적합성 대비 당연히 자연계열은 뭐 수과학이 중요하고 이런 부분들은 있지만은 어, 내가 수업을 듣는 고등학교 교과의 전반적인 부분들을 챙기는 것은 어떤 성실함의 문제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남은 학기 주류 과목, 비주류 과목 이런 것들은 내가 나누지 말고 잘 챙기면 좋을 것 같다라는 것을 조금 코멘트를 해주고 싶고요. 혹시 좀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을까요?
아, 아이가 가려고 하는 학과가 화공과인데 정작 보면 물리나 화학이 사 등급이 나온 과목이 있어요.
네.
근데 학종으로 써도 괜찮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면은 저희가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우선은 지금 명관 학생이 목표하고 있는 일지망 대학은 어디예요?
경북대랑 인하대 생각 중이에요.
그러면 어머니께서 생각하시는 일지망 대학이 있을까요?
저도 경북대 화공과, 인하대 화공과요.
음. 그러면은 어, 여기까지 꼭 가야 한다. 마지노선 대학.
마지노선은 아직 따로 생각해 놓진 않았어요.
어, 그래? 그럼 많이 열려 있는 거야?
그래도 금오공대보단 위로 갔으면 좋겠어요.
네, 네. 그러면은 이제 아직 이 학년이지만 만약에 내가 지금 현 상황에서 수시 여섯 장 카드를 쓴다라고 했었을 때 혹시 어떤 어떤 학교를 좀 생각해 봤을까요?
아까 말했던 그 두 학교랑 인천대학교, 전남대학교까지만 생각을 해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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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보면은 약간 지거국 대학들, 어, 국립대들의 좀 생각이 있는 것 같고, 어, 혹시 과를 낮춰서 대학을 높인다 혹은 학과에 맞춰서 가고 싶다, 어때요?
일단 학과에 맞춰서 가는 것보단 학교를 높여서 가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럼 이제 말씀해주신 어, 내용들을 좀 보면서 내신이랑 그리고 모의고사, 또 학생부를 한번 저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학기별 내신 성적은 어떻게 나오셨어요?
일 학년 일 학기 이 점 팔이, 이 학기 삼 점 일팔, 그리고 이 학년 일 학기 삼 점 오이 나왔어요.
지금 보면은 전과목이 삼 점 이공, 수학이 이 점 칠일, 그리고 과학이 이 점 사삼 이거든. 어, 한 과목이 <laughs> 교양, 제이외국어. 요게 좀 등급이 전교과를 많이 점수를 깎아먹은 것 같아서 좀 안타까워 사실. 그런데 자연계열이면은 어떤 과목이 중요하겠어요?
수학이랑 과학.
그치. 그래서 이 과목들을 잘한 거는 굉장히 저는 유리하다고 봐요. 예를 들면 이제 교과 전형 같은 경우에도 전교과를 뭐 반영하는 학교도 있지만은 이제 자연계열이기 때문에 국영수과 혹은 뭐 국영수사과 그런 식으로 이제 반영을 하는 학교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명관이가 내년에 원서를 쓸 때 교과 전형은 본인이 이제 잘하는 주요 교과 위주로 지원을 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과중학교도 아닌데 물화생지를 이렇게 다 들었다라는 것은 자연계열 교과 이수에서는 상당히 높은 평가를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사실 삼 등급 때 이러면은 우리가 이제 보통은 지원하는 학교들이 그 소위 말하는 광명상가 학교 라인들이에요. 제가 이제 교과만으로 지금 봤을 때는 인하대 화공이나 신소재가 가능하진 않아요. 또 수능 최저도 있어요. 그리고 경북대 같은 경우에도 어쨌든 지거국 대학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입결이 좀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교과로만 봤을 때는 조금 신소재는 불가능하다. 그래서 지금 이제 전반적으로 봤었을 때 이제 아까 어머님이 말씀하셨던 물리라든지 화학 성적이 좋진 않은데 전 그래도 좀 의미 있게 보는 것들은 그 수강자 수가 상당히 좀 적거든요. 계열에 대한 이수하고자 하는 노력 그런 것들은 정말, 정말 높이 산다. 물론 교과 전형에는 좀 타격이 있죠. 학종 같은 경우에는 이 학생이 이제 자연계열에서 어떤 교과를 이수했는지 이 부분들을 보고 또 동시에 인원수라든지 뭐 학점수 그리고 원점수 이런 부분들을 다 골고루 평가하기 때문에 단순히 등급만으로는 안 좋다 좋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부족한 부분들을 사실은 세특에서 보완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모의고사 어, 성적을 좀 보려고 하는데 구월 모의고사 성적 한번 이야기해 주겠어요?
국어 사 등급 나왔고 수학도 사 등급, 영어는 이 등급 나왔고 물리 사 등급 나왔고 그리고 지구과학 삼 등급 나왔어요.
음. 사실은 이 학년 모의고사는 뭐 크게 영향을 주진 않아요. 그렇지만은 이 학년보다는 삼 학년이 어떨 것 같아요?
성적이 떨어지죠.
네, 떨어질 확률이 많아. 어, 이 학년 때 사실 성적이 별로 안 좋은데 삼 학년 때 잘한다. 쉽지 않은 일이에요. 탐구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솔직한 과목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내가 공부한 만큼 성적이 나오는 과목 중에 사실 하나예요. 그래서 겨울방학 때 전체적으로 이제 좀 개념을 다시 한번 정리하고, 그리고 이제 문제들을 좀 심화해서 많이 풀면은 어, 어느 정도 삼 학년 삼월 첫 모의고사 때 좀 성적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생기부를 보려고 하는데 혹시 우리 명관이는 생기부에서 어떤 점이 제일 고민돼요?
중국어나 심리 같은 이제 그런 과목들은 이제 제 진로인 화학공학이랑 이제 엮기가 좀 어려운데 이런 걸 어떻게 엮는지도 잘 모르겠고 꼭 엮어야 하는지도 의문이 들어요.
음, 제일 중요한 것은 내가 그 교과에 있어서 얼마나 배운 개념들을 심화 탐구했는지, 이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뭐 엮을 수 있으면 엮지만 억지로 엮을 필요는 없다. 혹시 어머니도 명관학생 생기부를 보신 적이 있을까요?
어, 네, 본 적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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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제가 잘 몰라서 그냥 읽고만 넘어갔거든요. 근데 봤을 때 제가 뭘 평가할 수는 없어서 그냥 어,
음. 그럼 본인이 봤을 때 본인의 학생부는 지금 십 점 만점에서 몇 점일 것 같아요?
오 점 <laughs> 정도.
근데 선생님은 사실은 사 점을 주고 싶어. 네. 객관적으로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키워드들이 있으면 사실 좋을 것 같아요. 신명관 이러면은 친구들이 뭐라고 이야기해?
재밌는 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나의 키워드가 있단 말이지. 그런데 사실은 우리 명관이 지금 일 학년 학생부에서는 좀 뚜렷한 키워드가 보이진 않아요. 정말 이게 신소재 공학에 써도 무방하고 어느 사실 학과를 써도 그냥 그냥 그런 현 상태예요. 예를 들면은 복소평면의 개념과 드무아브르 정리에 대해 호기심을 갖고 복소수의 개념과 원리를 파악하고 이를 활용하여 복소수의 거듭 제곱 문제를 극형식으로 해결하는 탐구 활동을 수행함. 너무 짧아. 그러니까 평가자 입장에서는 어? 복소평면이 뭐였지? 봤더니 네 줄이야. 뭔가 이 친구한테 기대하고 알고 싶은 부분들이 있는데 되게 아쉽거든요. 개인 세트, 그러니까 어떤 게 좀 트렌드냐라고 하면은 뭐 수학 이렇게 하면은 수학과 과학 이런 식으로 학문 간에 조금 융합된 부분들을 써주면 좋아요. 그리고 실제 우리가 이런 학문을 배우는 이유는 결국에는 실생활에 좀 더 도움이 되고 편리하기 위해서 배우는 거기 때문에 좀 연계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저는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진로 활동 같은 경우에 지금 보면은 진로 탐색 검사를 통해 적합한 진로 코드가 I임을 알게 됨. 그래서 I에 대해서 이제 평가자한테 쭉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되게 이걸 읽으면서 진로 탐색 검사에 대한 결과지를 읽는 느낌이었어요. 자, 우리가 봤었을 때 창체 활동에는 자율, 동아리, 진로 이렇게 있어요. 자율 활동은 몇 글자인지 알아요?
천오백 바이트.
음, 오백 글자. 그리고 이제 동아리 활동도 오백 글자. 근데 진로는 몇백 글자인지 알아요?
칠백.
그래. 그러면은 지금 봐봐. 오백, 오백, 칠백. 그러면 그만큼 진로 활동의 비중이?
크다.
그렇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학년 때는 진로 활동에 있어서 본인이 지금 화학 쪽으로 꿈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은 어 뭐 화학 교과라든지 배웠던 실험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심화 탐구하는 그런 활동들 위주로 어 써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좀 키워드들을 정해야 돼. 음, 내가 화학과 관련된 뭐 유기화학, 바이오, 환경 이런 키워드들을 정해서 거기서 과연 어떤 활동들을 앞으로 할 수 있을지 조금 마인드맵을 저는 구체화하는 과정들이 필요한 것 같아요. 특히 상위권 대학일수록 그런 과정은 굉장히 의미 있게 보거든요. 책이라든지 그런 논문이라든지 학술 자료, 공식화된 자료들을 통해서 찾아보면은 이런 부분들을 좀 쓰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다. 좋은 학생부다라는 거는 그 활동에서 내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어떻게 확장했고 거기서 뭘 배웠고 항상 이런 좀 기승전결이 있어야 돼요. 결론적으로 <laughs> 말씀을 드리면 만약에 근데 현재 이제 고삼이다 라고 하면은 어, 미안한데 사실 인하대랑 경북대는 현재 상황에서는 학종으로 가기 쉽지는 않아. 그치만은 우리가 이제 남은 중요한 시간들이 있기 때문에 그 시간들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또 충분히 저는 지원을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수시카드를 조금 여섯 장을 제시를 해드리면 저는 우선은 여섯 장 중에서 한 두 장 정도는 늘 이야기하는 게 교과를 한 두 장 정도는 좀 안정으로 깔고 그 위에 한 네 장 정도 이렇게 학종으로 쓰는 것을 추천을 드리는데, 명관이 같은 경우 지금 어쨌든 삼 등급 되잖아요. 물론 이제 어, 국수 영과 하면은 이 점 후반까지 올라오긴 하지만 아주대나 인하대 같은 경우는 학종으로 어, 화공이나 화학으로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사실 상향이야. 그치만 등급을 정말 이 점 중반, 이 점 오육 뭐 이렇게 올리고 학생부를 굉장히 의미 있게 또 키워드 중심으로 화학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내가 어떤 관심도가 있는지 이런 것들이 좀 잘 드러난다라고 하면은 저는 어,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경북대 음, 화학이나 화공을 학종으로 한번 써보면 좋을 것 같은데 현재 상황에선 소신 혹은 상향. 그리고 지금 이제 서울과기대 같은 경우도 저는 어, 화공생명학과를 좀 적정으로 한번 추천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지금 보면 어쨌든 물화생지원을 다 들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화공생명도 충분히 지원할 수 있고, 가천대 이제 화학과 그리고 인천대 신소재 두 개 다 교과로 좀 적정으로 한번 써보면 좋을 것 같아요. 현역 이제 고삼이라 생각하고 들어봤는데 혹시 어때요?
일지망으로 생각했었던 이제 인하대나 경북대 지금은 많이 힘들긴 한데 더 올리면 그래도 가능성이 있다는 생각 듣고 조금이나마 <laughs> 다행이라 생각을 하고, 인천대를 종합으로 쓸지 약간 교과로 쓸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교과로 써도 괜찮을 것 같다는 말 듣고 안심이 됐어요.
아니, 안심을 하면 안 돼.
아, 네.
어, 그치. 인천대보다도 충분히 더 또 학교 라인을 사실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어, 인천대는 음, 안정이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네가 아니라 우리는 어쨌든 남은 기간 동안 성적을 최대한 올리고, 그리고 이제 학생부 관련해서도 내가 화공 신소재 쪽에 관심이 있다라고 하면은 좀 화학 관련된 뭐 화장품이 될 수도 있을 거고, 본인이 그 부분 좀 소재나 이런 것들을 구체화해서 좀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 어머님은 오늘 좀 어떠셨어요?
늦었지만 제가 명관이 좀 도와서 많이 도와줘야 될 것 같아요. 이 학년 마무리는 조금 이 점 초반까지 끌어올려가지고 좀 잘했으면 하는 <laughs> 바람도 있고요.
네. 어머님께서 이제 명관이를 좀 적극적으로 도와주시고 싶다라는 네. 이야기를 하셨는데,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은 대학 어디가 어, 사이트에 보면은 이제 다양한 그런 대학들의 입결 결과 자료들이 이제 올라와 있거든요. 어, 그런 부분들을 좀 참고하시면은 좋을 것 같고, 또 미리 이제 명관이가 이제 가고 싶은 학교들 같은 경우 어, 현재 이 학년이기 때문에 시행계획안이 각 학교별로 지금 올라와 있어요.
모집 요강 같은 경우는 이제 내년 오월 달에 확정이 되는데 그 전까지는 시행계획은 이제 전체적인 큰 틀이기 때문에 한 어느 정도 뭐 교과 전형은 수능 최저를 맞추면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정확한 객관적 정보로 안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저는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 좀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은 전 추천드리는 방법이 인터넷보다는 <laughs> 학교 입학처로 전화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입학 상담실이 상당히 잘 되어 있거든요. 뭐 온라인으로도 이제 문의를 하실 수도 있고 에프에이큐 같은 그런 질문들도 이제 답변들이 다 있기 때문에 공통적인 부분은 네, 그렇게 확인을 하시면은 명관이를 통해 들으셨던 그런 정보보다는 훨씬 더 객관성도 있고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통해서 명관이를 많이 지원해 주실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이 학년 학생들도 입시에 대해서 아마 진지하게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입시 고민이 있는 학부모님이나 학생이 있다라고 하면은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에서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저희가 꼭 해야 되는 게 있어요. 그게 뭘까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